안녕하세요, 앵글로퍼입니다. 오늘은 키크론 K3 브이투 레트로 버전 키보드 언박싱을 해볼 예정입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지티기어에서 제가 언박싱을 해볼 수 있도록 키보드를 지원해 주셨어요. 자, 먼저 박스 외관을 살펴보면 이렇게 키크론의 키 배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와 있고요. 자, 뒷면에는 제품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고 뭐 컴팩트 디자인 이런 것들은 뭐 그냥 디자인적인 내용이고, 그 다음에 맥이랑 윈도우 버튼을 키보드 자체에서 지원을 해줘요. 아시다시피 맥이랑 윈도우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 윈도우 버튼 또는 맥의 command 버튼 그 위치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윈도우 키보드 배열로 되어 있는 키보드를 맥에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맥 전용 키보드 배열로 되어 있는 키보드를 윈도우에서 사용하면 약간의 불편함이 있어요. 뭐 물론 익숙해지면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편리한 게 좋죠. 그런 것들이 되게 반영이 잘 되어 있어요. 아마도 키크론 키보드를 개발하신 분들은 그런 사용자의 니즈를 되게 잘 파악해 주신 것 같아요. 최대 세 개의 기계에 페어링을 등록을 해 놓을 수 있어서 매번 기계가 바뀔 때마다 페어링을 다시 잡을 필요 없이 버튼만 클릭하면은 빠르게 제가 원하는 기계로 페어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요새 재택근무를 많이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일을 할 때는 회사 컴퓨터를 사용하고 뭐 유튜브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 뭐 게임을 하거나 뭐 기타 취미생활을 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그냥 혼자 개발하거나 공부할 때는 제 맥을 사용하고, 주로 게임할 때 사용하는 윈도우 노트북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총 세 가지 노트북을 사용을 하는데 각각 페어링을 등록해 놓으면은 키보드 하나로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이패드에도 페어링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박스를 한번 뜯어 볼게요. 네, 저번에 제품을 사서 언박싱을 할 때도 그랬지만 네, 지금도 요 안에 이렇게 정갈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뭐 키캡 교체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요. 뒤에는 기본적인 사용법이 나와 있는 그런 매뉴얼이 있어요. 여기 보이는 키 remapping 부분에서 이제 윈도우의 샤프키즈라는 앱은 제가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맥의 카라비너라는 앱은 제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직 특별히 매핑을 해놓진 않았는데 그래도 잘 동작하는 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구성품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는 맥 키 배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윈도우, 윈도우용 키캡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하거나 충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유에스비 라인이 들어있습니다. 이 뒤쪽은 유에스비 삼 점 영인데 이 앞쪽은 유에스비 A 타입이에요. 네, 사실 저번에 키크론 K3 브이투 제품을 샀을 때는 이 부분을 언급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 뒤쪽도 유에스비 C 타입이었으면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충전기들이 아직까지는 유에스비 A 타입인 것들이더라고요. 충전을 하기에는 이 A 타입인 게 좀 더 효율적이다. 아마도 유에스비 C 타입이 비교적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노트북이라던가 데스크탑에 유에스비 C 타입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이게 좀 더 범용적인 사용성을 위해서 A 타입을 선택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키캡 리무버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품을 꺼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세하게 나와 있는 매뉴얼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먼지 덮개가 굉장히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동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항상 키가 어딘가에 눌린다던가 아니면 빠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이게 되게 단단하게 딱 잘 잡아주는 이, 이 먼지 덮개가 있어서 이동할 때도 딱 씌워놓고 다니면은 굉장히 안정감이 있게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제가 키보드를 선택할 때 고려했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는 뭐 기계식 키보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두 번째로는 저는 이동을 많이 하니까 가벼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블루투스고 멀티 페어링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블루투스 키보드가 나오기 전에는 무선 키보드 또는 뭐 무선 마우스들이 그 동글이란 걸 통해서 신호를 주고받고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었는데, 그런 것들 하나하나 챙기고 다니는 것 자체가 되게 귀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블루투스 제품이었으면 좋겠다, 좀 요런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사실 기계식 키보드가 가벼우면서 블루투스인 제품을 찾기가 조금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키보드 제작하는 업체에서 키보드를 뭐 들고 다닌다라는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유명한 키보드 제조 업체들 제품을 살펴봤는데 대부분 뭔가 하나씩 빠져요. 블루투스가 안 된다던가 굉장히 무겁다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니즈를 만족시키지 못했었는데 이 키크론 K3 브이투 키보드가 제 니즈를 딱 만족시켜준 그런 제품이어서 제가 선택을 했었고, 이전에도 언박싱 영상을 올렸는데 또 요번에 고맙게도 새로 나온 버전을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언박싱하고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키크론 케이쓰리는 가장 얇은 기계식 키보드예요. 현재까지 나와 있는 키보드 중에서는 가장 얇은 기계식 키보드고, 얇게 하기 위해서 이 로우 프로파일 스위치를 사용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얇죠. 무게 같은 경우는 무게를 재보면은 사백구십사 그램이 나오는데, 무게 같은 경우도 기계식 키보드 치고는 굉장히 가벼워요. 제가 알아봤을 때 대부분 칠백 그램 이상이고 뭐 팔백 그램, 심지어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키보드들도 많았었는데, 그런 애들은 아무래도 들고 다니기 굉장히 무겁겠죠. 일단 노트북만 해도 제가 갖고 있는 맥북이 거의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요. 사 킬로그램가 되면 거의 뭐 아령 하나를 들고 다니는 정도인데, 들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무겁다. 사실 노트북과 키보드만 합쳐도 제가 뭐 아시겠지만 비행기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기내 수화물 무게에 거의 근접해 버리게 되는데, 오백 그램이 채 안 나가는 무게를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사용하는 목적에는 딱 맞습니다. 저는 개발자니까 거의 모든 일을 키보드로 하게 되잖아요. 이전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의 타건감도 굉장히 좋고 소음도 그냥 딱 적정한 수준이에요. 잠깐 들려드리자면 네, 요런 정도 수준으로 소음이 나는데 듣기 좋은 그냥 키보드 소리 뭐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키캡을 한번 뽑아보면 네, 요렇게 적축으로 딱 들어가 있죠. 아, 제가 키보드를 사면 꼭 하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요 사 번 키를 빼서 뒤집어 놓는 일이에요. 네, 제가 사 번 키를 뒤집어 놓는 이유는 개발을 할 때 정규 표현식이라는 걸 쓰는데 이 달러 표시를 쓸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항상 사가 어디 있는지 헷갈려서 사를 뒤집어 놓으면은 바로 키보드를 보지 않고 찾을 수 있어서 이렇게 사 번 키를 뒤집어 놓습니다. 키 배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컨트롤, 옵션, 커맨드 요 순서로 되어 있고, 만약에 윈도우 노트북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요 동봉된 Alt, 윈도우, 한자 한영 키 요것들을 사용하셔서 키캡을 변경하시면 돼요. 그러면 타건음을 잠깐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요런 정도의 타건음이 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약간 딸깍거리는 소리가 조금 더 큰 것 같은데 아무래도 새 제품이고 제가 거의 뭐 백 일 이상 써온 제품이고 그런 차이점이 좀 있지 않은가 싶어요. 그리고 새 제품이라서 그런지 키감도 키압도 약간 더 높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비교해서 보면 이 레트로 버전은 이렇게 하얀색 키캡을 가지고 있고 바디 자체도 이렇게 하얀색이죠. 요 위에는 동일하네요. 네, 블루투스 모드, off 모드, 케이블 모드, 윈도우 안드로이드 배열, 아니면은 맥이랑 아이오에스 배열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도도 두 개로 선택할 수 있어요. 조금 낮게 올려서 쓰는 거랑 좀 더 높게 올려서 쓰는 거. 저는 양쪽을 다 이렇게 올려서 놓고 사용하는 걸 선호합니다. 제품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제품을 켜보면 약간 차이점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어, 제품 전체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하지만 요 레트로 버전 같은 경우는 제품을 켜고 나면은 Caps Lock 버튼과 블루투스 연결을 확인할 수 있는 일, 이, 삼 요 버튼 세 개에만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인지 키보드 배열도 네, 기존 키크론 K three 같은 경우는 이 캡처 버튼 옆에 delete 버튼, 그 다음에 백라이트 변경 버튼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배열이 약간 바뀌었어요. Insert 버튼이 추가되고 스크린샷 버튼, 그리고 마지막에 delete 버튼, 이렇게 배열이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사실 엘이디에 대해서는 약간 할 말이 있는데, 제가 기존 제품을 쓰면서 약간 그 안 좋다고 생각했던 점이 배터리 수명이었어요. 한 삼 일 정도 사용을 하면은 배터리가 완전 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충전을 해줬어야 됐는데, 아마 그렇게 런타임을 좀 짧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백라이트 기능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다고 꺼놓자니 내가 지금 치고 있거나 뭐 페어링 되고 있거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가 조금 불편해서 옵션을 제가 버튼을 눌렀을 때 해당 버튼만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이런 옵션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예 없어져 버리니까 런타임이 훨씬 늘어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요거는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뭐 브이로그나 이런 데에 가끔씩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인지 제품 박스 뒷면에서 아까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뭐 최대 한 달까지 사용 가능한 뭐 긴 런타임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사용이 얼마나 오래 될지 추후 사용기를 뭐 한 번 더 올리면서 다시 한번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제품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뭐 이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일단 키감 자체가 조금 더 반발력이 있고 키압이 약간 더 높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아마 기존 케이 쓰리 사용 유저분들이셔도 차이점이 있으니까 또 하나 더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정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가벼운 기계식 키보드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고요. 네, 키감도 기존 케이 쓰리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반발력이 있는 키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무게 같은 경우는 뭐 기존 것과 뭐 별반 차이가 없고요. 긴 런타임, 멀티 페어링, 그리고 가벼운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두 가지 제품이 키감이 약간 달라서 뭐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키보드를 새로 사거나 아니면 키감이 좋은 키보드를 쓰면은 되게 계속 타이핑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타이핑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타이핑을 계속 하고 싶다라는 거는 코드를 계속 짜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게 되는 거고, 좀 길게 보면은 업무 효율이 향상되고, 업무 효율이 향상되면 성과도 올라갈 거고, 뭐 성과가 올라가면 연봉도 올라가고, 연봉이 올라가면은 뭐 더 좋은 장비를 살 수 있고, 이런 선순환이 되겠죠. 그동안 요 키보드를 쓰면서 아, 하나 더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마침 좋은 기회가 오게 돼서 이렇게 리뷰도 해볼 수 있고, 다시 한번 지티기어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용기 같은 경우는 제가 틈틈이 블로그에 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